오늘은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지난주에 할례 율법 문제로 예루살렘 공회가 모여가지고 유대인과 이방인 다 예수 믿고 구원 얻는 데에 있어서 차별이 없다. 오직 믿음으로 다 구원 얻는다는 것을 예루살렘 공회가 확정하였다 하였습니다. 그 확정한 것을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이제 그 규례들을 가르치면서 흔들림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삶을 누리도록 힘다하여 말씀을 가르칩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가운데 이제 2차 선교 계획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1차 선교 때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교회들, 그 교회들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하는 데 있어서 차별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서 굳건한 믿음에 세우기 위하여 지금 2차 선교여행을 출발합니다. 그런데 2차 선교여행을 출발하는 데 있어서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심히 다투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9절에 보면은 15장 39절에 보면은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로로 가고 했어요. 심히 다투었다 하는 말은 선교를 출발하는 데 있어서 2차 선교를 출발하는 데 있어서 선교팀을 꾸리는데 마가 요한의 문제로 1차 선교 때 동행했던 마가 요한이 밤빌리아의 지역은 아주 타우루스 사막이라고 하는 아주 사막이 있는 고원지대입니다. 한 해발 한 1000m 정도 되는 아주 지역적으로 험한 지역이지요. 그래서 이곳은 사나운 짐승들이 자주 나타나기도 하고 또 강도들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에요. 마가 요한은 잘 아는 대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 그게 120명이 들어갈 정도였으니까 집이 아주 크다는 것이요. 비록 마가 요한은 그 가정적으로 아주 부유한 집에서 자라나지 않았는가. 그래서 좀 이렇게 험지 고생하는 일이 좀 없었던 거 아닌가. 그래서 밤빌리아 지역으로 가다가 아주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자세하게 성경에 기록해 놓진 않았지만은 그냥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갔어요. 그런데 마가 요한을 바나바가 데리고 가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 지금 선교 현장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가서 뭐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하고 아주 계속해서 박해가 일어나는 그런 박해 속에서 그것을 다 이겨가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마가 요한처럼 좀 힘들면 돌아가자 못하겠다 하면은 데리고 갔다가 오히려 짐만 된다. 그는 선교팀에 합류시킬 수 없다 하는 것이 바울의 주장이에요. 그러나 바나바는 내가 마가 요한을 만나보니까 그가 전분의 일에 대해서 크게 잘못을 깨닫고 있더라. 그리고 내가 책임을 질게. 내가 잘 양육하고 또 다독여서 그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전혀 짐이 되지 않도록 할게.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심히 다투었다 하는, 심히 다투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나바라고 하는 인물은 위로의 아들이라 사람을 잘 이렇게 양육시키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본래 이름은 요셉인데 바나바라, 바나바라. 바나바는 사람을 만나면 상처를 주지 아니하고 잘 다독여서 잘 양육하는 그런 특별한 은사가 있고, 또 아주 조직에 충성하는 인물이었어요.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고서 바로 기운을 차리고 일어나서 다메섹 성에 들어가서 나는 예수를 만났다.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더라. 하나님의 아들이더라. 라고 막 증거하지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 듣던 사람들이 저게 우리를 잡아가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게 진짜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돌돌 뭉쳐서 밤에 바울을 죽이려고 작당을 하고 성을 에워쌉니다. 그래서 그 성에서 바울이 바구니에 당겨가지고 밤에 그 성을 탈출을 해요. 탈출을 하니까 뭐 어디 갈 데가 마땅치 않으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고 기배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바울이 오는 것은 좀 우리가 부담이 된다. 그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믿는 사람 잡아 죽이고 했는데 우리도 바울을 못 믿겠다 라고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오는 것을 꺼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바나바가 나섭니다. 바나바가 나서 가지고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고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갑니다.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확실히 변화되어졌다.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졌다. 이가 전하는 것은 거짓이 아니고 사실이다 라고 쭉 증거해 주지요. 그때부터 바나바와 바울은 환상의 팀이 되어집니다. 그래가지고 바울이 잠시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소 고향에 가 있었지요. 그런데 안디옥에도 복음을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전하는 가운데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서 어쩜 같으면 개척 목회를 하지요. 근데 많은 사람이 믿는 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 혼자는 혼자로서 감당하기 힘들다. 그래가지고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바울을 만나가지고 상황을 이야기하고 이 안디옥에 가서 같이 일을 하자. 그리고 올라와가지고 1년간 힘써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안디옥 사람들이 주위 불신자들에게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다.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 우리와 다르다. 꼭 그렇게 증거되어지도록 힘써서 같이 일을 했었어요. 그런 가운데 안디옥 교회도 자라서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기로 결심을 하지요. 그런 가운데 성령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라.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일조 선교를 쭉 다녀온 거예요. 지금까지 잘 협력해서 한 쌍의 콤비로 한 팀이 되어서 쭉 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마가 요한의 일로 심히 다투었다는 거예요. 다투는 데 있어서는 바울은 일 중심입니다. 가서 그 오지에 가서 선교하는데 이것저것 아주 많은 시련들이 있고 박해가 있고 위험한 일이 있고 정말 순교를 각오하고 가야 하는데 좀 힘들다고 돌아가 버리면은 이거는 아주 힘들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선교 사역은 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고, 바나바는 사람 중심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치고 끌어주고 밀어주면 마가 요한도 큰 일을 할 수 있을 거로 생각된다. 내가 잘 지도를 해볼게. 그렇게 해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 했어요. 근데 그 부분이 의견이 좁혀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데리고 자기 고향 구브로 쪽으로 먼저 떠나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렇게 길리기아, 비시디아 이쪽으로 떠나게 되어지지요. 떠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고 떠났는데 그러고서 이제 서로 비판하거나 판단하지는 전혀 아니했다는 사실이에요. 주님 안에서 주님의 기쁨 되도록 다시 이야기해서 바나바는 바울이 이야기한, 아니 선교사로 가서 힘들다고 돌아가면 어떻게 하냐 하는 그 이야기 충분히 받아들여 가지고 그 후에 마가 요한을 그렇게 잘 양육을 해요. 양육. 설에 의하면 바나바는 구브로 지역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다 하는 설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탈리아 밀레노 지역에서 감독으로 만년에 목회를 했다 하는 설이 있어요. 그렇든 어떻든 바나바 밑에서 마가가 양육을 받았는데 오늘 디모데후서 4장 11절 봅시다. 시작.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주 바울이 감옥에서 습기도 많이 차는 감옥에서 축구할 때 올 때 겉옷을 가져오고 성경도 가죽 성경을 가지고 오라. 이 종이로 한 파피루스 성경은 습기가 차니까 번지고 이 옳지 못해요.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다른 분들은 다 떠났는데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하면서 디모데 보고 보기를 원한다 편지를 보내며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러면서 마가가 나의 일에 선교하는 일에 아주 유익하다. 그러면 지금 이 사도행전 15장에서 바나바와 마가 일로 심히 다투었는데 그때 걱정하던 마가가 아니라는 거야. 완전히 변화되었다는 거야. 누가? 바나바가 잘 양육을 했다는 거야. 아주 대단히 그런 부분에 탁월한 은사를 가졌던 분이 이 바나바예요. 바나바. 그건 우리가 잘 아는 대로이지요. 예, 나중에 마가복음을 기록을 하지요. 뿐만 아니라 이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 전환 일을 쭉 이제 이루어가려고 힘쓰는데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서는 베드로는 있지요, 이 마가를 가리켜서 내 아들 마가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 요한은 베드로가 하는 일에도 아주 힘을 잘 합칠 줄 아는 동역자가 되어지고, 바울이 하는 일에도 잘 힘을 합칠 줄 아는 동역자가 돼요. 동역자. 이 사람들이 좀 그럴 수 있거든요. 성격이 뭐가 난다는 말은 이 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잘 이루지 못하는. 근데 성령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물론 바나바는 있죠, 사람 중심이고 바울은 일 중심이기 때문에 험지, 뭐 군인 이런 것처럼 전쟁터에 나가는 것처럼 선교 현지에 가는 일은 바나바가 하는 말도 일리가 있지만 바울이 하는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근데 바울과 바나바는 은사가 달라요. 그래서 생각하는 관점, 생각의 차이가 있어 다투는데, 그러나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있어요. 같은 마음. 그래서 뭐예요? 여러 가지 시련들 속에서 다 기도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십자가를 쭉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바나바, 그는 있지요, 아주 주 안에서 힘을 합칠 줄 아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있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갈렙을 가리켜서 있지요, 보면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아니, 헤브론 산지 그 아낙자손 있는데 내가 나이 40이나 40일 때나 지금 85세나 일반이다. 오히려 지금이 더 강건하다. 그래서 이 헤브론 산지 정복하는 일을 내게 맡겨달라. 그것은 다 주권자 하나님, 우리가 므리바 물가에서 다 가나안 땅 정탐하고 그때 우리가 충성하였은즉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가 믿음으로 향하는 것을 기뻐하시면 길을 다 열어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결단하고 왔는데 정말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우리가 밟는 땅을 다 주었다. 그러니 여호수아에게 이 헤브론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항상 여호수아는 1인자고 갈렙은 2인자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허락을 받고 헤브론 산지를 정복하는데 이 갈렙은 여호수아가 하는 일에 아주 잘 협력하여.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주의 뜻을 이용해. 주의 뜻을. 자기의 사사로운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은 있지요, 나라 일이나 회사 일이나 어디든지 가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따라 잘 협력할 수 있어요. 협력. 힘을 합칠 수 있어야 존귀하게 쓰임받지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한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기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어디에든지 유익한 사람, 덕을 끼치는 사람, 필요한 사람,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줄 믿으시고 주의 인도 따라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제 바로 안디옥 교회에 환송을 받으면서 더베와 루스드라로 갑니다. 가서 디모데를 만나요. 디모데를 만나고 보니까 아주 주위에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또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래서 언어나 문화적으로 볼 때 요즘 말하는 다문화적이라 말할 수도 있고 국제적이라고 글로벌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딱 알아보고, 아, 이 디모데를 선교팀에 합류를 시켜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할례 문제로 그건 아무 차별이 없다. 전도하는 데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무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 했는데, 아니 디모데는 아버지가 헬라인이다 보니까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해요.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선교팀이 활동하러 가는 데 있어서 활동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이 말 걸고 저 말 걸고 가면 그 아무 문제 없다 없다 그 계속 가르치는 일도 피곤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논쟁거리를 없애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고 선교팀으로 출발을 해요. 출발을 가는데 처음에 아시아 지역에서, 아시아 지역 하면 오늘 아시아가 아니고 터키의 동부 지역, 그게 에베소 교회가 있는 그 지역에 소아시아 그쪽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 거기에 전에 전한 교회들이 있으니까 그 교회에 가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하다 하는 것을 전하려고 가지요. 그렇게 해서 교회를 복음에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그런데 성경이 기록해 놓기를 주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래서 저 이지방으로 또 가려고 해도 성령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무시아를 거쳐서 드로아에 도착했는데 밤에 환상을 보지요. 저 바다 건너 마게도냐 지방에서 한 사람이 우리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마게도냐 사람이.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아, 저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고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돼요. 아니, 복음 전하는데 성령이 전하지 못하도록 했다. 이해가 됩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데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주의 영이 가로막았다 그렇게 말해요. 성령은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려고 왔는데, 그런데 지금 심이 다 뜨고 출발했습니다만은 루스드라에 와서, 더베 루스드라에 와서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데, 디모데가 있지요, 로마 시민권이 있는 거야. 뿐만 아니라 디모데가 언어적으로 이 헬라 말을 하기 때문에 아주 선교에 적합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를 선교팀에 합류시키거든요. 뿐만 아니라 드로아에 가서 이 환상을 보고 오라 해서 그리로 가기로 결정하는데 10절이 보면 그렇게 말했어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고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라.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우리는 있지요, 누가복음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자기 팀을 가리켜서 우리라 한 거야. 다시 이야기해서 하나님이 이 길을 저 길을 막으시는 것 같았는데 막으신 것이 아니라 선교에 집중할 수 있는 팀을 만들어준 거야. 바울과 실라, 그 다음에 디모데, 그 다음에 의사 누가까지 합류시켜서 아주 복음 전하는데, 선교하는데 아주 집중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했는데 베드로전서 1장 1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아시아 지역에는 누구에게? 베드로에게 맡긴 거예요. 베드로에게 맡기고 바울과 실라, 디모데, 의사 누가는 이방 지역에 이방 선교에 아주 집중하도록 지금 선교팀을 만들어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어져요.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의 길들을 때로는 하나님이 막으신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허공을 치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어요. 그때 야고보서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는다는 거야. 욕심에 이끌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쓰기 위해서 막으신다는 거야. 막으신다는 거. 막으신다는 거. 때로는 있지요, 길이 잘 풀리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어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가기에서 욥바에 가니까 다 끝에 있지요, 욥바에 가는 배가 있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요. 욥바에. 그래서 그 배를 타거든요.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나요. 가는 길을 막아요.
그래서 그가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뭐예요? 왜 막으십니까? 사명의 길을 가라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길을 가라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언제? 멸망으로 갈 때 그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막으시는 거. 그때 귀가 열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아브라함과 함께 나왔던 조카 롯이 소돔 고모라 성에서 유황불이 떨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끄집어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없는 롯의 아내 뿐만 아니라 롯의 사위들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기고 귀담아 듣지 않지요. 그래서 롯의 사위들은 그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멸망을 당하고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어지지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일에 여러 가지 시련이 당하면 기쁘게 여기라. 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때 오히려 기쁘게 여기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 다 묵상을 하면서 그 뜻 안으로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지혜예요. 그래서 시련을 허락한 것은 인내를 이루며 모든 것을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만족과 참 기쁨을 누리는, 찬송하며 감사하며 사는 삶을 이루도록 하시기 위하여 시련을 허락한다 하는 거예요. 시련을 허락한다. 하나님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는 베드로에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했어요. 왜 잡지 못하게 했느냐? 그 다음날 예수님을 크게 만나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 만나니까 귀가 열려요. 그래서 아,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구나. 그래 말씀을 의지해서 순종하지요. 그물을 던지지요. 많은 고기를 잡지요. 그때 예수님이 말한 거야. 내가 너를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게 할 테니까 나를 따르라. 사람을 어떻게 취합니까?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을 의지해서. 그래야 해서 뭐요? 말씀 안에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다윗처럼 풍성한 삶을 이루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목적이 있어요. 때로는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우리의 가는 길을 막으신 것 같고 그러하지만은 하나님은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존귀하게 들어서기 위하여. 따라서 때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의견 충돌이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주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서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낭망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딱 깨닫고 은사 따라 충성해야 합니다. 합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것이에요. 때로는 길이 열리지 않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주님의 뜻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주의 인도 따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길로 이것저것 다 구비하여 영광스러운 믿음의 삶을 살게 하는, 십자가 감당하게 하는 충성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 따라 충성된 믿음의 삶을 이루기를 축원합니다.